자, 오늘은 4월 9일입니다. 오이밭에 들어왔어요. 지금은 9시 40분 정도 됐고, 네. 그래서 잎 주위에 있는 그 물기들은 다 말랐죠. 네. 지금 이제 얘는 20일 됐어요. 20일 돼서 이제 우리가 다 심고 이제 오이 순을 이제 정리할 거예요. 자, 보이시죠? 밑에 떡잎이 있고 오이가 이제 첫 마디에 보통 두 개씩 열려요. 얘는 이제 곧 꽃이 피겠죠? 네. 참고로 오이는 수정을 하지만 호박은 수정을 하지만 오이는 수정을 안 해도 됩니다. 네. 이렇게, 아이고, 아까 어지 마시고 따줘야 돼요. 호박은 몇 마디? 호박은 8마디, 오이는 5마디. 네, 따줘야 돼요. 그래야 위에 있는 곡가가 잘 열리고 이쁘게 잘 빠집니다. 자, 떡잎이 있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디. 까지. 네. 여기 까지. 그래서 보시면은 다섯 마디 있는 오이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오이라고 일반 도시분들은 보시면 잘 모르겠죠. 오이입니다. 꽃을 빼고 나면 치실처럼 생겼어요. 이게 더 어린 것은 보면은 참 신기해요. 더 치실처럼 생겨가지고 밑에는 이렇게 오이처럼 보면은 윤곽이 나왔잖아요. 예, 근데 더 적은 것을 한번 보자면은 나중에 이제 지금은 성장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오이처럼 보이는데, 이제 나중에 오이가 한마디 한마디 열릴 때 보면은 진짜 치실처럼 보여요. 이게 언제 크나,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작습니다. 이제 오이가 20일 됐지만 두께는 지금 깽끼 손가락만큼 이렇게 두꺼워졌어요. 예, 밑에서 뜬뜬하게 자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올라옵니다. 얘도 이제 아직 누치는 안 했지만 한 3일, 2, 3일 있으면 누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순을 정리 안 해주면은 옆순이 이렇게 빨리 커요. 예. 옆에 있는 순이가, 옆집 사는 순이가 아니고 옆순이라고 했습니다. 이렇게 빨리 커요. 이렇게 크면은 성장이 늦고 영양분을 뺏기기 때문에 이거 정리를 해줘야죠.
이렇게 지금 딱 이제 이 사이즈까지 오는 데가 5마디. 세지도 안 세봐도 5마디 지금 듭니다. 그래서 장갑을 끼고 딸 수도 없어요. 여기는 또 사이사이에 따야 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시간이 바쁘면은 집게 꽂기 전에 날 잡아서 따는데, 지금은 시간이 좀 있으니까 미리미리 이렇게 따주는 거예요. 이렇게 벌써 이게 지금 두 그루 10마디 이만큼 나왔어요. 그러면 내일이면은 얘들이 더 크겠죠. 잎이 더 크고 오이도 크고, 밑에 있는 오이는 모양도 이쁘게 안 빠지고 맛도 없어요. 그래서 따내는 거예요. 지금은 괜찮은 거 보이지만 아까우시면 안 돼. 이것을 실질적으로 키워보면은 성장할 때 모양도 지 맘대로 나오고 맛도 없어요. 그러고 밑에 것을 따줘야 위에 것들이 잘 자라고, 또 지금은 뿌리가 깊지가 않아서 영양분을 잘 못 먹어요. 못 먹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 오이의 역할을, 그 맛을 제대로 못 냅니다. 그리고 이제 오이는 특성상 마디마디마다 다 오이가 하나씩 다 열려요. 열 마디 있으면 10마디 다 따는데, 중요한 것은 오이가 이제 마디마디마다 그 사이즈 첫 마디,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것들이 이제 더 크겠죠. 그러면 그 위에 것은 좀 덜 크고 덜 크고 사이즈가, 그것을 이 10마디 있으면 오이 한 나무에 10마디에 10개가 있으면은 거기서 10개를 다 따서 수확을 하냐, 80%를 하냐, 70%를 하냐, 50% 하냐, 거기에 내 매출과 그 소득이 다 달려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오이를 다 따기 위해서는 농장만의 노하우가 필요하고, 그만큼 또 영양제도 많이 들어가야 돼요. 물과 영양제. 네, 오이는 물이 특히 호박보다 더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. 그리고 그냥 우리가 생각한 대로 과실 채소라 맨날 맨날 크고 맨날 맨날 따기 때문에 영양제도 엄청 많이 들어가야겠죠. 힘들고 피곤하다고 한눈 팔면은 다음날 나무는 지 스스로 낙과라 그러죠. 오이 호박은 지 스스로 다른 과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내가 못 이겨내면은 지 스스로 열매를 영양분을 공급을 못하기 때문에 낙과라고 떨어뜨려요. 뭐 얘가 생각해서 떨어뜨린 건 아니지만 그런 식으로 키우려면 키우고 못 키우려면 아예 그냥 중간에 성장을 멈추고 그런 게 나와요. 그러면 우리가 그걸 손으로 또 일일이 따줘야죠. 이게 키우기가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오이가 병도 많고. 조금 전에 한 뭐 그래야 한 불과 1, 2분 전에 저희가 이 땄잖아요. 네, 여기에 지금 물이 이렇게 맺혀 있는 거 보이시려나 모르겠네. 네. 딴 자리 지금 딴 자리에 물이 맺혀 있죠. 얘가 이제 영양 공급을 잘 하고 있다는 거죠. 수분도 많이 있고. 네, 옆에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에 뭐 핸드폰이 좋지가 않아서, 네, 보이시려나? 네, 물기가 이렇게 있어요. 딴 자리에 이렇게 있어야 얘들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수분 섭취를 잘 하고 있다. 네, 그 증거예요. 그죠? 자, 그래서 우리가, 예, 농사꾼이 참 이 야채들이 농사꾼 발자국 소리 듣고 큰다는 말이 있듯이 주인이 관심 갖고 자주 둘러봐야 하는 이유가 생육 상태를 보면은 내가 뭐 어떻게 물을 주고 영양분을 어떻게 줘야 할지 보이잖아요. 근데 내가 자주 안 들여다보고 외국 애들 있다고 걔네한테 맡겨놓으면은 분명히 뭔가 문제가 생겨요. 그래서 밭에 하우스가 한 동이든 10동이든 50동이든 간에 일단 나오면은 밭을 뒤에까지 뺑 돌아보는 농장주가 있는가 하면은 앞에만 쑥 둘러보는 농장주가 있어요. 근데 나중에 수확하는 거 보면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앞에만 둘러보는 농장주하고 뒤에까지 삥 둘러보는 농장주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따준다. 오늘은 제가 저 혼자, 외국 친구들이 비행기가 안 들어와서 없어서 시간 점심때까지 따고 점심 먹고 또 오후에 따고, 얘네들이 따야 하루라도 빨리 수확을 하기 때문에 따야 돼요. 네. 그래서 이제 영상을 종료하고 열심히 따겠습니다. 내일은 호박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